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다윗이 자신을 배신한 자들에게 용서를 베풀고 그들을 품어주었지만 유다지파와 11지파 중 절반만 다윗의 귀환을 환영하며 그의 왕권을 인정합니다. 나머지 절반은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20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다윗의 귀환길, 세바란 자가 나타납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베냐민 사람 세바. 그는 이전에 다윗을 저주했던 시므이와 같은 사울이 속한 베냐민 지파의 사람입니다. 즉, 그 역시 다윗을 반대하는 자일 가능성이 큰 것입니다. 그런 그를 불량배라고 말합니다. 쉽게 표현하면 유익이 없는 자, 가치 없는 자라 할 수 있습니다. 곧 하나님과의 관계에 무익한 자, 무가치한 자로 하나님의 뜻에 반역적인 인물이라는 의미입니다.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시므이는 다윗의 귀환에 자신의 죄를 인정했지만 불량자 세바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세바는 다윗의 왕권에 도전하며 반란을 선동합니다. 민족적 분열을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다윗은 귀환하지만 압살롬의 반역으로 시작된 이스라엘의 평화는 아직 멀어 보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분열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유다 지파는 다윗을 따릅니다. 그런데 세바의 선동으로 온 이스라엘, 즉 다윗을 따르던 절반의 이스라엘마저 다윗이 아닌 세바를 따릅니다. 이 일은 소수의 정치적 싸움이 아닙니다. 민족적 분열로 전에 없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은 북쪽과 남쪽으로 분열되는데 그 분열의 역사적 단초가 되는 것입니다.
드디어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왕궁에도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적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날 때와 돌아왔을 때의 상황은 너무나 다릅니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한 혼란과 수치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압살롬과 동침한 자신의 후궁을 격리합니다. 다윗은 혼란을 정리하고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왕궁 내 수치가 덮이는 것은 아닙니다. 분열과 수치의 시작은 다윗의 죄였고 압살롬의 때에 절정을 이루었으며 해결된 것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죄의 후유증이 계속됩니다. 다윗은 그 모든 것을 책임지고자 용서하며 품고자 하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습니다. 수치를 감출 수 없습니다. 개인의 죄가 나라의 죄, 공동체의 고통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죄에 대한 인간의 한계입니다. 죄를 지을 수는 있지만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죄의 무서움을 알고 죄를 두려워하며 멀리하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바른 길을 걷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여, 죄의 후유증을 보게 됩니다. 죄를 두려워하며 멀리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복임을 온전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